홍순모, 홍순모, 홍순모 고생했어요. 홍순모, 홍순모 고생하셨습니다. 이광사, 이광사 수고하셨어요. 이광사 수고하셨어요. 박성광, 박성광, 성정아, 성정아, 성광 수고하셨어요. 조수야, 조수야, 조수야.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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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성정아, 성정아 고생하셨어요. 예. 송패가, 송패가, 홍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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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현호 수고하셨어요. 안현민, 안현민 고생하셨어요. 안현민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우! 신생, 신생 고생하셨어요. 이 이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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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세진 고생 많으셨어요. 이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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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태호, 정태호, 박은영, 박은영, 박은영. 우! 조수야, 조수야. 세요, 정세요 고생하셨어요. 이정수, 이정수, 이정수. 네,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해요.
네. 김지야, 김지야, 김지야 고생하셨어요. 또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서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 나영영. 유후. 형이 오랜만이에요. 안 돼요.
아니, 요새 왜 이렇게 안 왔어?
안에 왔는데요. 안 보였어요.
아, 내가 없었나?
네. 아, 오정현, 재효량, 재효량, 오정현, 오정현, 재효량, 재효량. 고생하셨, 아니 고생 많으셨어요. 오정현 고생하셨어요.
아, 진짜? 내일 봐요. 코엑스에서?
형이요, 가야 되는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민석. 그럼요.
아, 내일 가야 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싫으세요?
아, 내일 가야 되는데.
최조량 오래
감사합니다. 사진.
오랜만에 봐서 반가워. 이쁘고. <laughs> 잘가.
저 갈게요. 오 년인데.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웃으라, 웃으라, 웃으라. <laughs> 예. 와, 장영록이다, 장영록. 우! 안녕하세요. 웃으라, 웃으라, 웃으라. <laughs> 네, 반가워요.
네, 항상 항상 있으시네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아, 네. 어, 나다. 이거 나 바탕화면인데, 내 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상훈. 제 핸드폰 바탕화면. 감사합니다. 아, 잘 나왔더라고요.
또 내정지 올 뻔했어.
어, 늘 감사합니다.
와, 나영이다.
여기요. 어, 네네네.
와.
감사합니다.
와.
어, 네. 성함이 어떻게 돼요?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와.
네. 네, 개인셀카.
살이 더 빠지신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뮤지컬, 뮤지컬에서 그런가 봐. 이름이 뭐였지?
잖아요, 잖아요.
Yes.
<laughs> 와우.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최효영 다음 주에도 화이팅!
왜요? 지각하셨는데 어떡하죠?
그러니까.
음, 감사합니다.
네.
사진, 어, 그럼요.
네. 트럭 앞, 트럭, 아니, 트럭 앞에서 앞에서 왜 서 있다가 두 명이서 오, 오, 오,
포장마차? 아, 그 간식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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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오.
나 왜 그렇게 놀라지, 예전에?
어, 원래 예쁜 사람은 말 안 나와요.
어. 나 혼자.
네. 어,
Oh my God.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아, 꼭 올게요.
어, 그럼요.
아까 합쳤을 때 이렇게 해주시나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아, 아, 민호 오빠한테 한 거. 네네네네네. 아, 네.
와, 나연양 너 보니까 너무
끝나, 끝났나?
기억 안 하는데.
응, 감사합니다.
내일 뮤지컬 잘해, 현영아.
아유, 감사합니다. 뮤지컬도 내일 또 잘해볼게요.
나영 누나 이거.
네.
집 가는 길에 보이겠구만?
죄송한데
네네.
아히.
동생 주려고
어, 네네. 성함이.
민건이 바보라고.
민건이 바보요?
제 동생한테 순순히 주고 싶다 해가지고.
음.
누나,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
뮤지컬에서 봬요.
안녕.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어, 우와, 영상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나연양이 없는 개코는 너무 싫어.
와! 응.
기말고사 일주일이 남고 방송을 왔는데 혹시 응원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나요?
어. 네. 기말고사 준비하시고, 그래도 공부가 또 전부가 아니니까 화이팅! 잘 보세요.
잘 가요.
감사합니다.
먹으니까 거의 저 뭐, 아, 야, 아.
친구, 김친구, 김친구. 오, 고생하셨어요. 김친구 고생하셨어요. 여기도 고생하셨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황혜선! 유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화이팅! 네. 끝, 김끝, 예. 저 별로 안 와요. 와, 개그 고생하셨어요. 서석경, 서석경, 고생하셨어요. 저기요, 고생하셨어요. 서석경, 예. <laughs> 보내셨습니다. 하셨습니다. 예.
이민
네, 여기 있습니다. 네. 될까요?
아, 네네.
여기 있습니다. 네. 아, 괜히 될까요?
아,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하세요. 비 오늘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서석경님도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공지는 그렇게 하는 걸로 대충 생각만 하고 이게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도 있어요. 갑자기 뭐가 생겨버리면 나도 이제 머릿속으로 구상을 하고 있지만 갑자기
생기지 않게
노력해볼게요.
최애 개그맨.
진짜 덕분에 영향에 끊이질 않고.
뭐 바뀐 거 없어요?
바뀐 거? 일 호 개그맨으로 드디어 바꾸셨군요.
보여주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 굉장히 고퀄리티고 짱짱하고 이 맥세이프도 자석이 아주 튼튼해가지고 웬만해서는 절대 떼어지지 않아요. 제가 술 먹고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살겠습니다. 네, 제품 아주 좋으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사고 싶어도 마음껏 못 산다는 거.
음.
왜냐면 리미티드 에디션이니까. 그래서 제가 금방 가야 할 것 같아요.
음.
사진을
なるほど。
더 안
生きてるか何だ。
아, 이 방향이.
어?
잘생기게.
좀 잘 나온 것 같은데?
오늘 기분 좋은
김현미 씨 안. 이렇게. 아무튼 감사합니다. 영상?
아,
국민이 화이팅! 오늘도 잘 먹을게요. 아, 예.
근데 오늘 너무 재밌었어.
방송으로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반응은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 나갈 것 같은데? 너무 재밌었어.
제가 약간의 실수를 하나 한 부분이 있는데
너니?
음, 네.
비밀로 할게요.
아, 알려주세요.
방송이 나오면 방송이 나오면 후일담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음.
아, 근데
네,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집 갈 때 조심히 가시고 빗길 또 미끄러져서 반대쪽 발도 깁스하지 않게 조심하시고
네.
아, 설마.
Oh my God.
안녕히 가세요.
여름철 무더위 조심하시고
네.
비 맞고 다니지 말고. 머리 빠지니까요.
그 피, 그 피부암도 조심해야 돼요.
머리는 제가 철저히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요?
네.
정말 무서운 병에 걸리지 않도록 저도 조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화이팅!
안녕히 가십시오. 수고했어요. 다음 주에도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